조 단위까지 모든 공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회색 공이 돌아갑니다. 1의 자리 당첨번호 확인할게요. 0번.
0,
이어서 보라색 공입니다. 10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의 자리는요, 5번.
50,
파란색 공입니다. 100의 자리 당첨번호는 몇 번일까요? 100의 자리는요, 9번.
900,
노란색 공입니다. 1000의 자리 당첨번호는 몇 번일까요? 1000의 자리는요, 7번.
7000,
주황색 공입니다. 만의 자리 확인해 볼게요. 만의 자리 당첨번호는요, 3번.
3만,
빨간색 공입니다. 10만 자리 당첨번호는 몇 번일까요? 10만 자리는요, 4번.
40만.
자, 마지막 조자리 1부터 5까지 5개의 흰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번호는요, 3번으로 결정됐습니다. 1등부터 7등까지 당첨번호입니다. 3조에 44만 7,950번입니다.
네, 번호 수정 한번 10개의 공 돌아갑니다. 회색 공 1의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1,
다음은 보라색 공입니다. 10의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 9번입니다.
90,
네, 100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공이 돌고 있습니다. 자, 당첨번호 확인할까요? 5번이네요.
500,
네, 이어서 노란색 공입니다. 1000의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는 네, 2번입니다.
2번, 2000,
자, 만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주황색 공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당첨번호 9번입니다.
9만,
마지막 10만 자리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빨간색 공 당첨번호는 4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자, 보너스 당첨번호입니다. 49만 2,591번입니다.
제250.